오늘은 차가 없어서 걸어 다닐 거예요. 몽골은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좀 걸어 다니는 것도 하나의 팁이죠.
외곽으로 걸어서 1시간도 안 걸리더라고요.
우리나라 대전? 대전시만 하다고 알고 있거든요. 저기 앞에 보이는 호텔이 저희 목적지인데 저희 가서 일단 밥도 먹고, 솔직히 저도 잘 몰라요.
저는 이제 좀 여기 지리를 파악했습니다.
이 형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데이트 코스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.
형 어제 여자 만난 거 아니지?
아니에요.
약간 <laughs> 와, 근데 오늘 좀 춥다. 밤 되면 엄청 추울 것 같아.
밤에 덜 추워. 바람이 안 불어서.
아, 바람이 안 불어서.
어저께도 밤 되니까 좀 덜 춥더라.
맞아, 낮에 바람이 많이 불고 밤에 바람이 거의 없어요.
칼바람. 부대찌개 냄새가 나요. 어디서?
이 형이 이제 현지화가 다 됐나봐요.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몽골 음식이거든.
부대찌개 냄새 나는데?
호텔 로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샹그릴라 호텔. 거의 대부분 이렇게 QR코드를 쓰는 메뉴를 사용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종이 메뉴 달라고 하면은 종이 메뉴도 있어요. 제가 시킨 거 음식 나왔는데 비교적 성공적인 것 같아요. 형 것도 나왔는데 뭐 좀 작아 보이긴 하네요.
좀 작어.
맛은 있어 보이네요. Excuse me, can I get some Tabasco sauce? Tabasco? Thank you. That's good. 이 감자튀김도 엄청 따뜻해요. 지금 바로 막 나왔고 번도 약간 따뜻해요. 그냥 번이 아니고 한번 구운 것 같아요.
지금 만든 것 같아, 빵을.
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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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네? 와, 이 사이즈 봐. 형 얼굴만 안 돼? 먹어볼게요. 베이컨 맛이 엄청나요. 후추 맛도 엄청나요. 맛있는 맛이네요. 형 음식은 어때?
맛있어요.
뭐가 더 나아요? 이거 이거야?
햄버거.
이게 나아? 왜? 그건 왜 없던데?
이거는 뭔지 모르겠는 맛이에요. 사막에서 한 5일 동안 건조시킨 고기를 <laughs> 구운 것 같아요.
진짜 맛있게 먹었다. 이거예요. 이거 꼭 드세요. 약간 이마트 같은 데를 가고 싶은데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걸어가면 된대요, 지도상으로는. 근데 날씨도 좋고 하니까 걸을만 한 것 같아요. 신호등도 많이 없고, 그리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막 건너요. 보세요. 이렇게 건너면 그냥 이렇게 서요. 알아요. 여기는 약간 그 신호등 개념이 없고 건널목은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서 적당히 눈치껏 서로 비켜가면서 이렇게 잘 건널 수 있어요.
사람들을 잘 양보를 해줘, 길 건널 때.
며칠 전에도 제가 이걸 봤는데 지금 약간 그 나치당 <laughs> 사인 같이 생긴, 나치당 심볼 같이 생긴 게 다리에 써 있어요. 티베트 불교가 한 80% 정도 된대요. 거기 종교 심볼인지 나치는 아니겠죠, 그죠?
아닐 거야. 이것도 중앙난방인가?
중앙난방. 여기 이제 뜨거운 물이 흐르는 거죠. 이게 온 시내 전체를 다 돌고 있어요. 아, 이런 아파트에 하나씩 저런 마트들이 있더라고.
얼마나 마트?
약간 구멍가게 같은데 간단한 음식들이나 데일리 용품들 그런 거 많이 파는 것 같아.
아, 미장원도 있네.
머리 깎을래?
아니.
미용실 가격도 한번 물어봤거든요. 근데 한국 돈으로 비싼 데는 한 3만 원도 한대요. 헤어컷이. 이렇게 비싸요. K5. 생각보다 한국 차는 많이 없어요.
과하고 호기.
이마트 보인다. 이마트. 이마트. 한국 이마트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죠? 물건들도 엄청 많고 여러 각국의 음식들이 되게 많아요. 뭐 과자나 음료수 그런 스낵 종류들도 되게 다양하고 저는 올 때마다 가방에 바리바리 싸가는 편입니다. 자, 이마트에 도착했습니다. 분위기는 진짜 한국 이마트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? 탑10 한국 브랜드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전자제품이랑 옷 들어와 있는 것도 다 똑같고요. 노브랜드다. 그냥 다른 게 있다면 우리나라보다 좀 더 커요. 아무래도 이쪽 지역 사람들이 밀집돼 있는 지역에 있다 보니까 마트 자체도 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닌가. 한국 제품들도 엄청 많이 보여요. 와, 이거 봐. 완전 한국 제품. 노브랜드 상품도 보이고요.
한국보다 낫네? 물건들이 들어와 있는 게.
물건들이 한국보다 퀄리티가 좋지.
더 종류가 많어.
몽골 사람들이 약간 그 퀄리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. 초콜릿만 있는 데가 있는데 찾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입니다. 이거 보시면은 캐러멜도 있고요. 아, 또 이런 쿠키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요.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, 이 초콜릿을. 아, 버블도 있어요. 이거 되게 진짜 레어하거든요, 이거. 한국에는 약간 딱 몇 가지만 들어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아, 이것도 맛있는데, 아, 이거 큰일 났네. 다 사? 이렇게 구매할게요. 예.
야, 이거 뭐야?
우와, 미쳤다.
오케이, 저는 이걸로 고르겠습니다.
<laughs> 바로 선택.
네, 바로 선택.
형, 이거 뭐야?
아, 야, 이거 잠깐만.
이거 뭐냐고.
아, 마카데미아.
Oh my god.
Whole nut?
Walnut랑 캐러멜 들어갔네. Oh my god. 심지어 오레오도 있어. 미쳤나봐.
아, 근데 이거, 나 이거 두 개로 이렇게 고를게.
Damn. 봐봐. 진짜 맛있겠다. 근데 이거 약간 한 조각만 먹으면 하루 종일 밥 안 먹어도 <laughs> 이러다가 형 우리 안 될 것 같아. 그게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? 찾았다. 근데 없다.
이거는
이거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비올라? 비올라 치즈는 없대요. 그래서 이거는 못 사갈 것 같아요. 치즈 종류는 되게 많아요. 뭐 이것도 치즈야?
파마잔.
파마산. 이거 뭐야? 이거 치즈 아니야?
치즈.
우와. 이게 치즈예요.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모짜렐라네.
이거 진짜 맛있겠다. 근데 지금 숙소에 냉장고가 없어서 좀 사기가 조금 그래요. 여러분들은 나중에 숙소 알아볼 때 냉장고가 있는지부터 좀 알아보세요. 여기 유제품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냉장고가 있으면 보관하기가 편하니까. 데니꺼이를 위한 소세지. 아, 많은데? 많아. 우와, 소세지 천국, 천국. 여기 이런 소세지들이 진짜 맛있어요. 약간 한국 소세지는 밀가루 맛이 좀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정말 짜지 않고 맛있는 소세지들이 되게 많아요.
소고기와 함께.
소고기 소세지네. 형일이 말고기 소세지를 먹고 싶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려고요. 그래서 이거 물어볼게요. 이렇게 쓰긴 했는데. <laughs> Excuse me? 있으면 대박인데. 조그마한 섹션에 있었는데 형,
이거야?
이거라는데. Thank you. 과연 말고기일 것인가? 오키?
무슨 고기인지 왜 안 나와 있어? Horse 여기 있었다. Horse meat.
응.
이거 두 개?
나는 만족해?
이것도.
형, 이거 머리에 써봐. 목에 걸어봐. 약간 몽골 소세지 갑부. 거의. <laughs> 가위로 잘라가지고 가져가고 싶은 만큼만 사는 거예요. 과연 이 형은 몇 개를 자를 것인가? 여기 다 잘라? 이렇게?
응. 오케이.
그렇게 많이 먹게?
아, 이렇게 그램을 쟀어요.
Thank you. 아, 여기 있네. 3만, 14,000.
15,000원? 작은 봉지도 있네.
트러플 좋아해?
어, 좋아하지?
트러플 한번 먹어보자.
오케이.
왜 이렇게 뻥뻥해?
고산지대라. Excuse me? This one? 아, 오케이. Thank you. 바로 앞에 있었어. 초콜릿, 술, 말고기. 제가 계산을 했는데요. 저는 19만 7,690 두그리 나왔는데 한국 돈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한 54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걸 가지고 숙소까지 가는 게 일인데 이 형은 가방에다가 다 넣는데 이거 꽤 무거워 보여요.
존나 무거워. 들어봐, 들어봐, 승혁아.
오이구, 이거 뭐 돌덩이 들었는데요? 숙소로 다시 돌아가시죠.
사고 났다.
어우, 아이고, 사고 났네요.
겁나 무섭게 소리 지르는데? 눈빛 봤어?
오, 장난 아닌데요?
눈빛 봤어?
이 말투가 부드럽지는 않아서 확실히 신경질적인 말을 할 때는 오, 세네요. 후!
와, 눈알만 봐도 팬티 갈아입어야겠어요, 집에 가가지고.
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도 귀엽다.
자존감을 배려해주는.
Сайн байна уу? Сайн байна уу? 아, 오케이. 아.